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기말고사 이후 어, 두 번째 한국사 수업 시간이네요. 자, 우리는 시험이 끝나고 난 다음부터 뭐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냐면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어졌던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잠깐 복습을 하고 마저 이어서 이번 시간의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우리나라는 본격적으로 경제 개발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박정희 정부의 주도하에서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같은 것들이 추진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죠. 그죠? 자, 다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경제를 개발하기 위한 자금이나 기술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외국 자본을 도입을 해서 경제 개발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마찬가지의 이유에서 일단은 쉬운 경공업부터 육성하고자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더불어서 물건을 만들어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가난해서 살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물건을 만들어내서 외국에다 팔아서 돈을 버는 수출 주도형 산업을 육성하는 방향으로 경제 개발이 이루어졌다라는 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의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수출이 점차 증가하고 또 물건을 만들어내는 산업인 제조업이 발전하는 등 경제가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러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는 더욱더 빠른 경제성장을 이뤄내기 위해서 기간산업과 사회 간접자본에 해당하는 포항제철 공장이라든지 경부고속도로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했었죠. 자, 하지만 이러한 경제 성장의 경우에는 외국에서 빌려온 돈을 바탕으로 이뤄낸 성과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자, 그러면서 외국에 갚아야 될 돈이 점차 늘어나게 되는 이런 어떤 문제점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특히 육십 년대 말 세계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되면서 물건이 잘 안 팔리고 외국에 갚아야 되는 이 외채 상환의 부담 역시 커지게 되면서 첫 번째 경제 위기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래서 실시된 것이 바로 팔삼 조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기업의 경우에는 기업 경영에 필요한 돈을 외국에서 빌리거나 아니면 국민들에게 사채의 형태로 많이 빌려서 썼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 돈을 갚아야 되는 부담이 너무 커서 기업이 망하게 생겼어. 그래서 정부가 어떤 조치를 내린 거예요? 외국에서 빌린 돈은 함부로 손댈 수가 없기 때문에 국민들한테 빌린 사채에 대해서 기업이 당장 갚지 않아도 돼. 한 팔 년까지 갚아야 되는 기한을 미뤄줬어요. 그리고 이 기업이 사채를 빌린 것에 대한 이자율도 삼분의 일 수준으로 낮춰준 게 바로 팔삼 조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경영자금의 여유가 생기면서 이 경제 위기를 돌파할 수 있었지만 반대로 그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의 중요한 원칙, 아, 중요한 원칙 요소 세 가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첫 번째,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은 정부가 주도해왔다. 그 과정에서 기업이 성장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희생이 발생했다. 이 세 가지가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의 중요한 세 가지 요소였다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서 육십 년대 경제 위기를 넘어서 천구백칠십 년대 가서 계속해서 경제 개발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경공업을 중심으로 한 경제 발전의 한계가 오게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자본과 기술을 갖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수출 주도형 중화공업으로 전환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수출이 계속 증가하게 되면서 빠른 경제 성장을 이뤄내게 되는데, 문제는 중화공업의 가장 핵심적인 원료가 무엇이었느냐? 석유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중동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석유 가격이 급등하는 제일, 이 차 석유 파동 같은 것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그래서 중화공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 상황이었는데 석유 가격이 급등하게 되면서 우리나라는 경제, 우리나라 경제는 다시 한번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이러한 경제 위기가 박정희 정부가 무너지게 되는 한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하지만 어찌되었든 우리나라의 경제가 빠른 속도로 성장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고, 외국에서 보기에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이만큼 경제 성장을 이룬 것은 기적적인 일이다 라고 평가를 하기도 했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러한 경제 성장을 일컬어 한강의 기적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였었죠. 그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보인 높은 교육열과 저축, 교육열과 저축률 이런 것들이 중요한 원동력으로 작용하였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다만 이러한 어떤 경제 성장 속에서 나타났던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 문제점으로 꼽은 것이 무엇이었냐면은 재벌의 형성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선생님이 방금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의 세 가지 요소는 무엇이었다? 정부가 주도하고 기업이 성장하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희생이 있었다라는 거 세 가지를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정부가 주도하고 기업이 성장을 했어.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를 계속해서 거치면서 정부는 기업을 육성하고자 했어요. 그러면서 기업의 경우에는 정부와 연줄이 닿아 있는 인맥이 있는 이런 기업들이 정부로부터 특혜를 받으면서 빠른 속도로 성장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 정부의 특혜를 받은 기업들이 점차 점차 대기업으로 성장하면서 우리나라 경제에서 특정 분야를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는 재벌 기업으로 성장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어떤 재벌 중심의 경제 구조가 갖는 장점은요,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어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어, 그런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어떤 부정적인 측면을 갖느냐?
정부와 기업 사이의 끈끈한 유대관계에 정경유착이라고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기업은 정치인들에게 자금을 주고 정치 자금을 주고 정부는 그 기업에게 특혜를 주는 이런 어떤 정경유착의 문제 같은 것들이 고질적인 문제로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몇몇 대기업, 재벌 기업들이 우리나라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그 기업 하나가 망하면 우리나라 경제 전체가 휘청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위험성이 커진 것 또한 이러한 빠른 경제 성장에서 나타났던 중요한 문제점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대충 기억이 나시나요? 네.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있었어요. 뭐였나요? 다시 한번 물어보는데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세 가지 요소. 첫 번째, 정부가 주도했다. 두 번째, 기업이 성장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희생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자, 요번 시간에는 이런 빠른 경제 성장 과정에서 벌어졌었던 국민들의 희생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일단은요, 네, 선생님이 직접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좀 더 잘 가슴에 와닿을 것 같아서 꼬리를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어, 전태일 편을 같이 한번 보고 마저 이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우리 전태일 열사와 관련된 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영상을 같이 한번 봤네요. 네, 저작권 문제 때문에 어, 수업 영상이 담지는 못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서 다들 한 번쯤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자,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뭐라 배울 내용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냐면은 이거 왜 이래? 음. 아하. 야, 마. 어, 왜 이러지요? 잠시만요. 음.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네, 빠른 경제 성장 속에서 이루어졌었던 국민들의 희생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아이고 씨. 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네, 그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른 경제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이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죠. 수출 주도형 경공업을 육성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그 까닭은 뭐였냐면 우리나라는 기술도 없고 돈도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팔아서 먹고 사는 길을 선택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자, 그렇지만 가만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돈도 없고 기술도 없는 나라가 만든 물건, 외국에서 팔릴 수 있는 유일한 매력 요소는 무일까, 무엇일까?
값, 값이 어떻다는 거? 싸다는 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외국에게 물건을 팔아서 먹고 살기 위해서는 상품의 가격을 낮출 필요, 싼 값의 가-, 제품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생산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는 어떠한 선택을 하였느냐? 노동자의 권리와 노동 환경의 개선, 이런 거 지금 당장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나아가서 수출 가격의, 수출품 가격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동자들의 임금을 최소한으로 유지하고자 하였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걸 가지고 저임금 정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영상에서 본 것처럼 정말 적은 돈을 받고서도 오랜 시간 노동자들이 노동하는, 노동을 하는 이런 어떤 현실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어떤 노동 환경을 개선하고자 하는 노동자들의 단체 교섭권이나 단체 행동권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로 정부에 의해서 억압되는 상황이 당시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 견디다 못한 노동자들의 저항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고요. 그 시작과도 같았던 사건이 바로 이 전태일 열사가 스스로 몸에 불을 붙이고 사망했던 전태일 분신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노동환경을 개선할 것, 근로기준법을 준수할 것을 주장하였던 이 전태일 열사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의 이런 어떤 노동조건의 개선이 좋아지는 것을 훨씬 더 시간이 뒤로 늦춰, 늦춰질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고, 아니면은 아직까지도 현재보다 훨씬 더 못한 대우를 받으면서 사람들이 일을 하는 일이 만들어졌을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음, 넘어갈게요. 음. 자, 이러한 어떤 경제 발전 속에서 희생양이 되었던 사람들은 노동자들만은 아니었어요. 농민들도 이러한 빠른 경제 성장 속의 대표적인 희생자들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아까 이야기했어요. 우리나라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임금을 최소한으로 유지할 필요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지? 자, 그런데 사람들한테 월급을 주더라도 어느 정도는 줘야 돼? 정말 먹고 살 만큼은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줄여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저임금 정책을 유지하기 위한 저고가 정책, 쌀값을 정부에서 강제로 낮추는 저고가 정책이 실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농촌 사람들의 경우에는 열심히 일을 해서 쌀을 만들어내서 팔아도 돈이 돼, 안 돼? 돈이 안 돼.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농촌은 나날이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도시와 농어촌 간의 소득 격차가 심화되고요. 농촌에 살면 가난한 일밖에 없어. 사람들은 농촌을 떠나서 도시로 몰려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촌 향도 현상 같은 것들이 벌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농촌의 붕괴 현상이 너무 심각해서 농촌을 살려보자, 농촌을 근대화시키자 라고 하는 명분 하에 추진되었던 사회사업이 있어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박정희 정부 시절에 진행되었던 이른바 새마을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었죠. 들어는 봤나요? 네. 어, 체육대회 같은 거 할 때 반티를 어, 초록색 걸린 반이 간혹 가다가 요런 거 티셔츠로 만들어서 입고 나오는 거 본 적 있죠, 그죠? 뭐 새마을 운동. 음.
네. 자, 새마을운동은요, 농민들의 소득을 늘리자, 농촌을 근대화시키자, 도시와 농촌의 균형적인 발전을 이뤄보자라고 하는 목적으로 전개된 국가적인 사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 농촌에 남아있었던 초가집들 대신에 전부 다 콘크리트 철근으로 만 콘크리트와 양철 지붕을 덮은 근대적인 주택으로 개량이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도로를 만들고 또 수로시설을 개선하고 다리를 만들고 같은 노력들을 통해서 농촌에 조금 더 나은 삶의 환경을 만들고자 했던 운동이 바로 새마을 운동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농촌의 사회 간접자본시설, 도로라든지 다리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농민들의 소득이 어느 정도 증대되는 데에는 성과를 거두기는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다만 이 어, 새마을 운동이 가지고 있었던 한계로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은요, 사실 농촌은 어차피 산업이 발전되는 과정에서 붕괴될 예정이었어. 다만 그런 어떤 농촌의 붕괴를 일시적으로 막은 정도에 불과했다라는 성과에 대한 이야기가 있기도 하고요. 나아가서 이 농촌이 일시적으로 어느 정도 다시 잘 살게 된 것을 유신체제, 박정희 정부의 독재체제를 정당화하는 데 이용된 사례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여기 나와서 일하고 있는 이 많은 사람은 전부 다 돈 받고 일하는 것일까? 아니었다라는 거죠. 니네 동네 좋아지는데 당신들이 열심히 나와서 일해야지 라는 것이 명분이었어요. 무서운 군사정부 시절에 주민들을 강제로 반강제로 동원했고, 그래서 주민들은 이런 식으로 국가사업에 아무런 대가 없이 나와서 노동력을 제공해야 되는 이런 일들을 겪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죠. 음. 또한 이때까지 농촌에 많이 남아있었던 전통적인 문화가 근대화의 명분으로 사라지는 이런 일들이 겪기도 하였다라는 거예요. 이거 근데 글씨체가 왜 갑자기 바뀌었지? 왜 바뀌었을까? 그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요거 글씨체가 바뀌었는데? 이씨, 뭔가 이렇게 오류가 있나 보다. 응. 네, 아무튼 시간이 없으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농민들의 경우에도 자신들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농민운동 같은 것들을 전개해 나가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농업협동조합 민주화 운동과 농가부채 탕감운동 같은 것들이 전개되었어요. 자, 농업협동조합 줄여서 뭐라고 부르나요? 농업협동조합 뭐라고 부를까? 농협이에요. 우리 길에서 볼 수 있는 농협은행 그 농협이 농업협동조합입니다. 자, 농협이 하는 일은 농민들의 은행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농촌 금융과 그리고 경제사업을 담당합니다. 농민들의 어떤 어, 만들어낸 수확물들을 농협에서 사주고 판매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바로 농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민주화 운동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 원래 농협의 경우에는요, 임명제였어. 정부에서 임명하는 사람들이 간부가 되고 조합장이 되고 중앙회장이 됐어. 그러다 보니까 농민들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것도 있었고요. 나아가서 이런 어떤 농협의 간부들이 부정부패, 비리 같은 것들을 저지르는 사례들도 적발이 되기도 해요. 그러면서 농민들이 직접 뽑은 조합장과 중앙회장이 농협을 운영해 나갈 것을 이루고자 했던 것이 바로 농업협동조합 민주화 운동이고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비로소 선출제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농가부채 탕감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요, 농가부채, 농민들이 지고 있는 빚을 정부에서 없애달라는 겁니다. 왜 농민들이 이렇게 많은 빚을 지게 되었느냐? 그것은 정부에서 저곡가 정책을 실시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 농민들이 진 빚에 대한 책임을 정부가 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요구했던 운동이 바로 농가부채 탕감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음. 자, 노동운동에서 전태일 열사의 분신이 그 시작점과도 같은 사건이었다라고 한다면 농민운동에서는요, 함평 고구마 사건 같은 것의 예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전라남도 함평군의 경우에는 원래부터 고구마가 많이 나는 지역이기는 한데요, 천구백칠십육 년에 농협에서 고구마 많이 사줄 테니까 많이 농사 지어라라고 적극적으로 독려를 했어. 그래서 농민들이 고구마 농사를 되게 열심히 지었다. 그런데 농협에서는 원래 약속했던 고구마의 양보다 터무니없이 적은 고구마만 사가고 나머지 고구마를 사지 않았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농민들은 결국 고구마를 팔지 못했고 고구마는 썩어 나가게 되고 농민들은 결국에는 엄청난 경제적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실 이때 당시에 농민들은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을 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조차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또 그럴 것을 예상을 하고 농협에서 이런 어떤 사기 같은 것들을 벌였던 것이기도 해요. 유일하게 농민들을 도와줄 수 있었던 유일한 농민단체, 그것은 바로 가톨릭 농민회였던 것이죠. 자, 그래서 가톨릭 농민회에서 나서서 농협에게 피해 보상을 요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농협과 그리고 경찰들이 나서서 이들의 이러한 어떤 요구를 반정부 활동으로 몰면서 강력하게 탄압을 하는, 협박과 억압을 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결국 천구백칠십팔 년에 농민들의 경우에는 피해를 보상해 줄 것, 탄압을 중지할 것을 요구하면서 단식 농성에 나서게 되고요. 이것이 전국적으로 알려지게 되면서 농민운동은 전국적인 지지를 얻어나가게 됩니다. 결국 이 함평군의 농민들의 요구를 농협에서 받아들이게 되면서 피해를 보상해주게 되는데, 이후에 원래는 이들의 고구마를 사용, 사, 이들의 고구마를 사들여야 되는데 마련되었던 비용을 농협 직원과 관련 회사 직원들이 짜고서 팔십억 원의 금액을 횡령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돼요. 음. 자, 그러면서 농민운동의 상징적인 사건이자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농민운동의 토대가 된 사건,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있었던 함평 고구마 사건이었다는 거 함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어, 이러한 어떤 빠른 경제 성장 속에서 일어났었던 또 다른 경제적인 문제 하나만 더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도시화와 도시 문제라는 거죠.
그 저희 학생회 때문에 진도랑 다른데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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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음.
네. 봅시다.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아까 본 것처럼 농촌에는 점점점 일자리가 사라지게 돼요. 그죠? 그러면서 가난한 농촌을 떠나서 사람들은 도시로 이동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도시의 인구가 집중이 되고 도시의 규모가 빠른 속도로 커지는 빠른 도시화 같은 것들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당시의 도시가 농촌에서 이렇게 몰려드는 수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일자리도 충분치 않았거니와 그들이 살 주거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도시로 몰려든 농촌의 농민들이 대부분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농, 도시를 떠돌아다니면서 어, 가난하게 사는 빈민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언덕배기에다가 대충 이것저것 갖다가 얼기설기 지은 무허가 주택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도시 곳곳에 달동네라고 불리는 빈민촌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런 어떤 빠른 도시화 속에서 도시 문제 같은 것들이 마찬가지로 벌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거예요. 자, 이후에 도시개발 과정에서 이러한 빈민촌들을 정리하는 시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특히 팔십팔 년 올림픽을 앞두고 이런 어떤 도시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게 돼요. 자, 그러면서 이런 곳에 살고 있었던 많은 무허가 주택의 빈민들을 어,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는 이런 사업이 진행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광주 대단지 사건 같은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였어요. 들어는 봤나요? 광주 대단지 사건? 못 들어봤나요? 어, 광주 대단지는 오늘날 경기도 성남시 선생님이 살고 있는 동네를 말합니다. 자, 서울에 살고 있는 빈민 십만여 명에게 제대로 된 집을 싼 값에 줄 테니 이사 가자라고 서울시에서 정부에서 제안을 해요. 자, 그래서 도시 빈민들의 경우에는 어, 싼 값에 집 준다니까 좋다라고 하면서 그 말을 믿고 돈을 내고 어, 성남시 여기 당시에 광주 대단지로 이사를 갑니다. 자, 그런데 이사를 딱 가보니까 거기에 도착해서 내려서 본 것은 무엇이었느냐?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 군용 텐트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만 본 거예요. 이게 집이라고 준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 텐트 하나 쳐주고 여기 살아라고 한 거예요. 주민들은 자신들이 속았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굉장히 분노하게 되죠. 그러면서 조금 경제적인 여유를 있는 여유가 있었던 사람들은 그 땅을 팔고 다시 다른 데로 이사를 가기는 하는데 정말로 가난했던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떡할 거야? 이미 거기 집 싹 다 정리하고 여기로 이사 와 버렸는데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눌러 앉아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당시에 여기는 허허벌판이어서 일자리도 없고요. 어, 수도시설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사람들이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시설마저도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은 곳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랬기 때문에 땅값이 굉장히 쌌기 때문에 이런 어떤 이주 사업 같은 것들이 진행될 수 있었던 거예요. 문제는요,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에 몰려들면서 이 싼 땅값이 이제 앞으로 비싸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부동산 투기꾼들이 몰려와서 여기에 지역에 있는 땅들을 사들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땅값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허허벌판에 텐트 치고 살고 있는 이 주민들의 땅값이 같이 올라가게 돼요. 그러자 정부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당신들 돈 많이 벌었지 않느냐? 이 당신들 땅값이 올라가면서 부자가 되지 않았느냐? 원래 내려고 했던 금액, 내라고 했던 금액보다 더 비싼 금액을 지불해야 된다 라고 정부에서 이 주민들에게 더 많은 집값을 요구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 텐트 치고 살고 있는 것도 열받는데 돈도 더 많이 내래. 주민들이 분노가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지나가는 택시나 버스 같은 거 잡아 타고서는 서울로 쳐들어가는 주민들의 대규모 폭동 같은 것들이 일어났던 사건이 바로 광주 대단지 사건이었어요. 당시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주사업, 도시화 사업이 얼마나 대충 엉터리로 이루어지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준 사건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서울시와 정부가 주민들의 요구를 전면적으로 수용하게 되면서 주민들의 일자리를 위한 공장을 만들어줄 것, 상하수도, 수도시설을 만들어줄 것 같은 것들을 약속을 하게 되고요. 광주 대단지가 오늘날 경기도 성남시로 시로 승격이 되는 이런 조치 같은 것들이 취해지기도 했던 사건, 그게 바로 광주 대단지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음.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무엇이냐면은요, 빠른 경제 성장 과정에서 국민들의 희생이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희생과 노력이 있었기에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수준의 생활이 유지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함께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공부하느라고 대단히 고생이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의 경제 발전과 위기에 대해서 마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